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조세케이입니다. 자, 오늘 공항에 관련된 표현 세 가지 배워볼 텐데요. 이 뭐 여행 갈 때 공항 통해서 갈 때 쓰는 표현들이 너무 많아서 오늘 다 할 수는 없고요. 이제 조금씩 조금씩 배워볼게요. 또 나머지는 또 다른 것들은 나중에 배우고, 뭐 이제 코로나도 끝났겠다. 뭐 아직 끝나지 않았지만 좀 소강 상태가 돼서 이제 하늘길이 열렸죠, 다시. 그래서 해외 갈 일들이 많을 텐데, 자, 우리 쓸 일이 많을 겁니다. 첫 번째 뭐죠? 출국장이 어디예요? 자, 인천국제공항 가서 출국장이 어딥니까? 찾아볼 때 우리 뭐라고 할까요? Which way is the departure gate? 따라합니다. Which way is the departure gate? 다시 한번. Which way is the departure gate? Which way? 어느 곳이. What이 있고 의문사 중에 여러분 what이 있고 which가 있죠. What은 그냥 막연하게 어디 이거고요. 무엇, 무엇 이런 거고, which는 어느 특정한 걸 말하는 거야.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딱 두 개를 놓고 이거 아니야 이거냐 이거냐 할 때 which라고 할 수도 있고요. 세 개, 다섯 개를 놓았을 때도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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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짚을 때는 which라고 그래요. 그래서 which way는 어떤 특정한 길을 말합니다. Which way, 어느 길이냐? Is the departure gate. 출국장이. 그래서 출국장 어디냐? Which way is the departure gate? 뭐라고요? Which way is the departure gate? 잘했어요. 두 번째. 탑승권을 보여주세요. 탑승권을 보여주세요. 영어로 뭐랄까요? Please show me the boarding pass. 뭐라고? Please show me the boarding pass. Please show me the boarding pass. 다시 한번 뭐라고요? Please show me the boarding pass. 탑승권을 보여주세요. 탑승권, boarding pass. 보여주세요. Show me. 오케이, 그렇죠? 탑승권을 보여주세요. Please show me the boarding pass. 여러분 비행기표랑 탑승권 차이 아시죠? 비행기표는 이제 뭐죠? 공항에 가기 전에 뭐 이제 시내나 이런 데서 예약할 때 받는 길다란 표잖아요. 비행기표. 비행기표는 영어로 뭐라 그러죠? Airline ticket. 뭐라고? Airline ticket. 그런데 이제 막상 공항에 도착해서 이제 체크인 카운터 가서 체크인할 때 있잖아요. 비행기표를 주면 거기서 어떻게? 비행기 갖고 들어갈 탑승권을 주죠. 좌석 지정권. 좌석 뭐 34A 뭐 이런 식으로. 그걸 뭐라고 그래요? Boarding pass. Boarding pass. 그러니까 airline ticket은 비행기 타기 전에 갖고 있는 거고, boarding pass는 비행기를 탈 때 그때 갖고 들어가는 거. 차이 아시죠? 자, 그럼 여러분 뭐 참고로 그거 알고 계셨어요? 한 80년대까지만 해도 비행기 탈 때 담배도 피울 수 있었다는 거. 그래서 재떨이가 다 이렇게 비행기 <laughs> 좌석에 있었다는 거. 지금 상상도 못하죠. 상상해 보세요. 하늘을 날아가는데 밀폐된 그 비행기 공간에 담배를 피우고 있어. 연기가 자욱해. <laughs> 옛날에 그랬다니까. 근데 90년대 들어와서 이제 해외여행객이 늘면서 또 해외여행 자유화가 되면서 그때 돼서 뭐예요? 이제 전 좌석이 다 금연석이 됐죠. 지금은 아예 흡연 자체가 안 되는 거죠. 그렇게. 그리고 이제 타다 보면 별 사람 다 있어요. 뭐 진상 승객도 많죠. 그 뭐 어떤 사람들은 뭐 비행기 저 뒤쪽 가갖고 클 대자로 통로에 누워 자는 사람도 있고 있는가 하면 뭐 아주 뭐죠? 옛날에 그런 건 있었잖아요. 어떤 대기업 직원이, 간부 직원이 비행기 탔는데 이제 라면 끓여오라고 그래서 승무원이 끓여줬더니 그냥 먹을 일, 그냥 감사하게 먹을 일이지 <laughs> 다시 끓여오라고. 다시 마음에 안 들어 다시 끓여오라고. 한 6번을 다시 끓여왔더니 이게 뭐라면서 막 잡지 말아서 때리고. 아, 그게 진짜 사람인가요? 그러면 안 되죠. 그 비행 승무원들도 얼마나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직업인데, 그죠? 그리고 그냥 라면이 무슨, 그죠? 그냥 끓여서 물 넣고 끓여 먹으면 되는 거지, 그잖아? 끓여서 준 것만 감사해 먹어야지. 어떻게 그렇게. 그러니까 여러분도 돈이 많고 사회적 위치가 늘어나고 쉽게 말해 좀 내가 잘나지면 더 겸손해져야 돼요. 그죠? 그렇지 않고 막 남들 무시하고 함부로 뭐 내가 잘났다 그렇게 하면 그렇게 그래서 그 사람 직위 해제되고 회사에서 쫓겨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당연히 그렇게 돼야죠. 그런 사람이 어떻게, 그죠? 예, 기업에서 그럴 수 있습니다. 정도권, 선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죠? 뭐 불만 있으면 말로 이렇게 좋게 좋게 말해도 될 걸 폭행은 절대 안 되죠. 그죠? 아무튼 말이 딴 데로 빠졌는데. 예. 자, 그렇습니다. 그래서 탑승권을 갖고 비행기 안으로 들어간다. 그죠? 그렇게 하면 되겠죠? 여러분, 그 하나만 더 여기 없는 건데 전에 강의에서 한번 제가 말씀드렸을 거야. 이렇게 비행기에서 막 구토하는 거 있죠? 기내 멀미. 그래서 뭐라 할까요? 여러분 일단 morning sickness라는 표현이 있어요. Morning sickness. Morning sickness는 뭐예요? 아침에 일어나서 왜 하는 거? 입덧이라고 그러고, motion sickness. Motion sickness는 멀미라고 그러거든요. 그럼 비행기에서 막 멀미하는 거 뭐랄까요? <laughs> Air sickness 그래요. Air sickness 그러면 기내 멀미. 그리고 jet lag 들어보셨어요? Jet lag. Jet lag. 시차병이에요. 호주랑 우리나라는 시간대가 비슷해서 그런 게 없는데 미국이랑 우리나라는 시간대가 달라서 미국에서 왔다 갔다 하는 분, 비행기 타는 분들은 jet lag가 있죠. 시차병이 있죠. 예, 그래서 참고하시고, 마지막 몇 시에 도착 예정인가요? 몇 시에 도착 예정인가요? 영어로 뭘까요? What time are you scheduled to arrive? 뭐라고? What time are you scheduled to arrive? 자, 외워두세요. Be scheduled to라 합니다. 묶어서 외우세요. Be scheduled to. Be scheduled to. 이런 관용 표현이에요. Be scheduled to. 뭐뭐 할 예정이다. 뭐뭐 할 예정이다. 수동태 표현인데 be scheduled to. 뭐뭐 할 예정이다. 그래서 what time 몇 시에 are we 우리가 scheduled to arrive 도착할 예정이냐. 그래서 비행기 타고 날아가다가 몇 시 도착인지 궁금할 때 쓸 수 있는 표현이겠죠? 명심하세요. 알겠죠? 자, 이렇게 외워두시면 꼭 본인께 된다는 거 명심하시고 저는 다음 강의 때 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